당신이 하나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당신을 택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셨기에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당신을 깨뜨리시고 빚으실 것입니다. 오늘의 하시오 말씀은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아멘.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어떤 성향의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혹은 어떤 성격의 유형을 가지고 있으십니까? 사람은 사람마다 각자의 색깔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자가 지니고 있는 컬러에 따라 어울리는 색깔끼리 조화를 이루기도 하죠. 컬러, 색감이라는 것에도 서로 잘 어울리는 조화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무엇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가? 바로 우리는 복음이라는 색상과 함께 어우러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만이 가지고 있는, 나만이 가지고 있는 그 컬러에 고집하게 되는 것은 우리는 아름다운 큰 그림을 그릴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상황에 따라, 환경에 따라 여러 가지의 컬러들과 어우러져야 하고, 그중 제일 중요한 것은 복음의 색깔은 어느 컬러와도 섞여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시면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이라고 이제 쓰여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컬러를 고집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상대에게 맞게끔 내가 맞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더 다양한 색깔들을 나타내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왜 자신의 색깔을 끝까지 고집하지 않으면서까지 다른 이들에게 우리가 맞춰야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다른 이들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수요 홈라인 워십에서도 말씀으로 나눈 내용 중 하나인데요. 주는 토기장이시고 우리는 진흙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는 토기장이의 마음을 알 수 없습니다. 그가 만드신 대로 우리는 그 목적에 따라 사용되어지는 것이죠. 그렇듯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는 여러 가지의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누군가를 구원하고자 복음을 전하는데 내가 가지고 또 그동안 내가 습득했던 방법들로만 복음을 전하는 것에는 분명 한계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는 다양한 방법들과 다양한 모습으로 복음을 전하기에 힘써야 합니다. 약한 자들에게는 약한 모습으로 다가가고 아파하고 있는 자들에게는 그 아픈 마음까지도 내가 안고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들의 모습은 이렇게 맞춤형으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문제점이 되겠죠. 한 곳에, 한 가지에 우리들은 국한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내가 할 수 없다고 생각되어지는 순간 복음을 전하는 것에도 쉽게 포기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여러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구원하고자 다양한 전도 방법들과 어떻게 하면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지 얼마나 고민하고 또 얼마나 기도하고 계십니까? 나는 잘 못하겠어. 아, 이런 전도는 나한테 맞지 않는 것 같아. 만약 이렇게 생각하셨다면 정말 큰 오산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주변에도 정말 다양한 사람들로 가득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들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하시겠습니까? 무조건적으로 여러분 복음을 전하기보다 그들의 마음을 알고자 먼저 노력하고 그들의 시선과 생각으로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당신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얼마나 힘쓰고 있으십니까? 만약 복음을 전하는 것이 자신이 없다면 왜 그런 마음이 드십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토기장이십니다. 우리를 다양한 모습으로 상황과 환경에 맞게끔 우리를 그때그때 새롭게 빚어주고 계십니다. 오늘 다시 한번 우리는 진흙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복음을 전하는 것을 잃지 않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될 텐데 내가 먼저 그들을 이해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번 한 주도 오직 예수님께만 집중하는 귀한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